숨바꼭질하다 생긴 일.
나 심심해.
그럼 책이나 보든지. 나 숙제해야 돼.
나 심심한데.
응? <laughs> 엉토킹 너 정말. <laughs> 알았어. 알카봇. 헬로 카봇.
티라!
<laughs>
티라 티라 티라쿵 왔죠요. 난 모스쿵 귀여워해줘, 예뻐해줘.
나 숙제할 동안 엉토킹이랑 좀 놀아줘.
숨바꼭질. 숨바꼭질 하려면 친구들이 더 있어야 되는데.
난 스테쿵.
난 피노쿵.
우와, 또 새로운 알카봇이네.
자, 차타는 숙제하고 우리는 숨바꼭질 시작. 네. 스물아홉, 서른, 이제 찾는다. 어? 네? 티라. 어, 아. 어, 미안. 차탄, 나 알카봇 찾는 것 좀 도와주라.
어?
못 찾겠어.
자, 누구부터 찾아볼까? 호기심 대왕 티라쿵부터 찾아볼까? 우와, 이건 보물이잖아! 우와, 세상에 숨바꼭질하다가 보물을 찾다니!
티라, 진짜? 보물이야?
아, 다시 보니 그냥 돌멩이네. <laughs> 그래도 티라쿵 찾았다!
찾았다! 거짓말이었어?
스풀 뒤에 모스쿵, 어서 나와, 귀여워해줄게.
으아, 안 돼! 모스쿵도 찾았다! 속지 말라니까. 몰라, 몰라. 빨리 귀여워해줘. 예뻐해줘.
으, 스테, 으, 투명해져라.
어? 어? 이쪽이 아닌가? 어? 어? <laughs> 저쪽이다! 찾았다, 피노쿵!
돌처럼 굳어져라. 미안, 오 초 후에 풀릴 거야.
어?
어, 피노쿵 어디 갔어? 여기 있었는데.
이 운동기구를 이용해서 사람들을 골려주는 겁니다. 이건 한 번 붙으면 세 시간 동안 절대로 안 떨어지는 접착제거든요.
아하, 이걸 운동기구에 발라놓고 사람들이 잡으면 철푸덕! <laughs> 재밌겠다. 당장 시작하자.
들었어? 나쁜 짓 한대.
우리가 골라주자.
야? 너는 꼬마 깡통 로봇?
돌처럼 굳어져라.
그 꼬마 깡통 어디 갔어? 형님!
세상에 자기가 판 함정에 빠지는 사람이 어디 있니? 정말 내 동생이라는 게 창피하다. 방법이 없는 건 아니지. <laughs> 그러니까 꼭 거북이 같다.
제.
자기가 판 함정에 빠지는 사람이 여기 또 있네. 정말 형이라는 게 창피하네요.
너희가 나쁜 아저씨들을 혼내줬다고?
응, 잘했지.
어... <laughs> 그나저나 둘이 어떻게 골려준 거야?
아, 난 투명해지는 능력이 있고.
난 잠시 동안 돌처럼 굳게 만드는 능력이 있어.
우와, 진짜?
잠깐만! 아까 숨바꼭질할 때도 그 능력을 쓴 거야? 뭐?
아, 그건...
그, 어, 그건...
너희들
이번엔 능력 안 쓸게. 다시 찾아봐.
나보고 술래를 또 하라고? 싫어.
그럼 우리가 술래할게. 너희가 도망갈래?
그거 좋다.
그거 좋다.
어? 나쁜 아저씨랑 도둑 아저씨?
우리가 혼내줄 사람들이다.
어쩐지 아까 이상하다 했어.
우리 골탕 먹인 게 너희였구나. 나와라 트럭봇!
모두 도망쳐!
얼음 땡!
나 잡아봐라. 못 잡겠지? 투명해져라. 돌판 표창!
돌처럼 굳어져라! 아깝다. 어째 닫았다. 모두 공격! 티라쿵 볼트!
돌판 표창!
얼음 땡!
돌처럼 굳었잖아. 이겼다! 신난다! 우리 다시 숨바꼭질하고 놀까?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게 새로운 알카봇 스테쿵, 피노쿵과 함께 숨바꼭질을 하며 재밌게 놀았습니다.